저 잠깐 화장실만 갔다 와도 돼요? 아까 시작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화장실만 빨리 다녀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뭐 좀 틀어놓으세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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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뭔 일이래. 야, 이게 이렇게 막, 그렇죠? <laughs> 시원하다. <laughs> 아, 변기소리. 변기소리 들렸구나! 어떡해? 아이, 뭐, 손 씻었어요. 아이, 뭐, 화장실 가면 뭐, 변기 내리고, 안 내리고 올 순 없잖아요. 그쵸? 안 내리고 오는 게 더 이상해.